일단 길게 웃어야 됩니다. 길게. 사실은 나도 이래 안 하고 싶습니다. 근데 여러분 이게, 이게 진짜 배기를 이야기를 하려다 보니까 이러면 진짜 내 일 안 하고 싶어요. 우리 집에서는 일하는 줄 모릅니다. 세 번째, 온몸으로 웃으라 해서 온몸으로.
근데 진짜 궁금해요. 집에서 사모님 앞에서 한번 해봤어요?
그런 거 안 합니다.
해야지.
안 합니다. 안 합니다. 박장대소리.
크게 웃다가 오늘 혼났어요, 저는. 크게 웃을 때는 안 웃을 때는 웃어가지고.
어디서 그랬어요? 어디서?
학교, 학교에 우리 딸내미 만나러 가가지고 그냥 저도 모르게 하 웃으더라.
예. 예.
수업 시간에 지금 조용히 되는데
아, 예. 아, 수업 시간인데, 그 운동장에서.
운동장에서 크게 웃어버렸어요, 그냥.
예. 예, 그 잘못했네요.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정신 차리고 웃어야 됩니다. 좀 전부터요. 모여서 함께 웃어야 됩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이게요, 웃음은요, 두 명, 세 명이서 웃는 웃음은 사실은 별 효과를 가져오지를 못합니다. 몇 사람이서 웃으면요, 이게 첫째 안 돼요. 될 것 같지만 안 됩니다. 해보면 안 돼요.
네.
실험해보고 싶은 사람 화장실에 둘이, 둘이 들어가서 한번 하고 와보셔도 됩니다. 그거 참 희한하네요. 화장실에 들어가서 둘이 한번 하고 와보셔도 되는 거예요. 자, 말을 잘못했습니다. 제가. 예, 말을 굉장히 애매하게 했네요. <laughs> 자, 크게 길게 온몸으로 모였어요. 이렇게 모인 거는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크게 이렇게 한번 웃어봐야 됩니다. 내 몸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요, 이런 웃음을 해주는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야 우리 몸에서 엔돌핀과 함께 엔케이 세포라는 세포가 생겨나더라는 이야기입니다. 아시겠죠?
네.
해보겠습니다. 우리 본부장님 차례 경례 한번 해주세요.
하품 더, 하품 더 했지? <laughs> 경례!
반갑습니다.